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은요, 신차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엘피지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전 모델보다 오히려 금액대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르노 삼성의 뉴 큐엠식스 엘피지 엘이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이십 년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삼백삼십구만 원, 천삼백삼십구만 원에 뉴 큐엠식스 엘피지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외관 보시면요, 큐엠식스에서 삼 세대 모델인 뉴 큐엠식스 차량인데요. 더 뉴 큐엠식스보다 금액대가 더 저렴하게 나왔고요. 외관 쪽으로 보시면은 전면부 그릴이 조금 더 엣지가 들어가면서 한층 더 세련된 느낌 주고 있습니다. 컬러도 유지관리에 좋은 다크 그레이 컬러로 준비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양쪽 모두 다 백환상 없고 엘이디 헤드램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요, 전면부나 측면부 유리, 틴팅 상태 모두 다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네 짝 모두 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있기 때문에 고속주행하실 때, 차선 변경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후면부 쪽도 보시면요, 썬팅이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깔끔하고요. 리어 램프 쪽에도 스키찬 부분 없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네, 엘피지지만 가스통이 하단 부위로 도넛 형태로 매립되어 있어서 적재 공간도 크게 차지하지 않고요. 굉장히 넉넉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까지 폴딩 하시면은 긴 짐, 큰 짐 실으시는데도 전혀 부족함 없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엘피지 에스유브이 큐엠식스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동급 경쟁 차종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독보적인 포지션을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형에 완전 무사고인데 천삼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시동 걸기 전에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시동 걸었는데 굉장히 정숙하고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점 칠 인치 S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지피에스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공조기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요. 자동주차 시스템, 그리고 기어봉 뒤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팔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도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 열 컨디션이랑 옵션류 보셨는데요. 진짜 새 차랑 다름없을 정도로 상태 너무 좋고요. 시운전 해봤는데 오시면 무조건 만족하실 만한 좋은 컨디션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해요. 진짜 오셔서 보시면은 신차 같은 느낌 받으실 것 같고요. 당연히 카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 무릎 공간성 여유 있습니다. 암레스트 쪽으로 전좌석 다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천장 쪽으로도 진짜 이염된 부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엘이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천이십일 년형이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엘피지 에스유브이 생소하실 텐데 진짜 경쟁 차종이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옵션류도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기본적으로 엘이디 들어가 있고요. 팔 점 칠 인치 S링크 옵션에다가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각종 옵션류도 굉장히 잘 갖춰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천삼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를 연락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